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헬로비너스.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에서 파워댄스와 통통 튀는 랩을 맡고 있는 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의 귀염둥이 막내 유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헬로비너스에서 리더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유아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헬로비너스 핫한 비주얼 앨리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헬로비너스의 황금 비율을 맡고 있는 나라입니다.
오늘 처음 오셨는데 목동 야구장에 오시니까 기분 어떠세요?
네. 이렇게 넓은 줄 몰랐고요. 저요 처음 오는데요. 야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올 기회가 없었거든요. 이렇게 와보니까 너무너무 신나고요. 너무 떨립니다.
네, 저도 너무 사람들도 많고 이런 큰 야구장에 와서 너무 좋아요. 야구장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들뜨고 흥분됩니다.
네, 오늘 유영 씨하고 나라 씨가 이제 시구 시타 하시는데 유영 씨 오늘 시구 하시는 느낌은 어떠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친언니가 야구에 굉장히 팬이어서 야구의 매력이 뭐길래 이렇게 좋아할까 했는데 와보니까 진짜 느껴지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이 넥센에 제가 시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혹시 넥센의 어떤 선수 좋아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문성현 선수의 정말 팬인데요. 그렇게 젊은 나이신데도 너무 성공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멋있고 갈비뼈 부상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시타 하시는 네, 나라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라입니다. 저는 사실 야구 경기를 처음 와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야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오늘 이 자리로 통해서 야구 팬이 돼서 돌아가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섯 분 함께 나와주셨는데요. 앨범 또 앨범이 있잖아요.
네.
앨범 소개 안 할 수가 없는데 앨범 소개 잠깐만 해주세요.
네.
비너스 곡.
타이틀곡 비너스요?
네.
예. 저희 헬로비너스의 첫 타이틀곡 비너스는요, 밝고 경쾌한 리듬의 댄스곡으로 저희 헬로비너스가 여러분들을 응원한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네. 넥센 팬분들에게 그 비너스라는 곡 좀 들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시작.
우리가 누구 you for you you I'm your Venus 젤로 핫한 나를 믿고 Okay so good ooh, so good ooh, I'm your Venus 좋아 이 느낌 그대로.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그라운드 공연도 하시잖아요.
네.
그라운드 공연도 하신데 넥센 팬분들에게 앞으로 이제 활동 계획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네, 저희가 갓 데뷔를 한 신인이라서요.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비너스로 앞으로 열심히 음악 프로 활동하고요. 또 이렇게 시구 스타에 또 초대해 주셨잖아요. 앞으로 더 많이 저희가 활동해서 더 헬로비너스를 많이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넥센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응원의 메시지.
오빠들. <laughs> 네, 오늘 경기 잘하시고요. 오늘 꼭 우승하시도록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일단 넥센에 시구자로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 헬로비너스 넥센의 히어로즈로 꼭 옆에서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마지막으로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 해주시죠.
네. 하나, 둘, 셋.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
아유.
스코어 3대1을 가져왔습니다. 시즌 10홈런 정성호. 지금도 정성호 선수의 홈런을 완전히 구경한 하대영 선수의 투구였습니다. 예. 정성호 선수가 두 세 개 선수가 2루까지 보냈고 스트레이트 불러줍니다. 볼 2개 2사 주자 3루와 2루 그리고 타석은 4번 타자 박병호. 스트레이트 볼넷 2, 3루 5번 타자 이번 이닝 3번 타자 유한준 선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5구 볼넷 3루 타자 볼넷 출루 원아웃 강정호 5번 타자 6구 강정호의 스코어 3대3 동점. 강정호의 시즌 15호 3대 4의 평균 자책 기록하고 있는 류택현 선수. 예. 밀어서 우측 안타. 8번 타자 최경철이 안타를 때리고 1루에 출루합니다. 번트 자세 서원창 4구 다시 번트 투수 앞으로 갔고요. 신광호 포수가 1루로 손짓을 했고 최경철 2루까지 갔습니다. 서건창이 생번트 성공. 정수성 선수가 이어지는 타석. 변화구 받아쳐서 센터 쪽으로 보냈습니다. 중루에서 2루 이동. 이대형이 잡아냈습니다. 1루자 최경철 태그업해서 3루 3루에 이번 경기 강정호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됩니다.
시구 잘 하실 수 있겠어요?
손승락 선수 시즌 14승 5홈런을 1승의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 해보는 건데 생각보다 막 칭찬을 많이 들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 기분 그대로 연습만 열심히 한다면 저희 넥센은 오늘 승리로 이끌 만큼 시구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잘하네요. 아니, 이거 전생에 야구 선수 아니었어요?
오늘 강정호 선수가 시즌 5홈런
<laughs> 저요? 네. 근데 공을 잘 쳐야 되는데 공을 못 칠 것 같아요.
선수는 올 시즌 53세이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희망의.
아니 들어가서 할 거야. 들어가서 할 거야. 그리고 턱돌이 끌고 나오는 거.
앞으로 오세요.
아버지분들은 시구하시는 뒤에
아니요, 부담 갖지 말라고 하셔서 저 부담 안 갖고 하려고요.
다음은 걸그룹 헬로비너스 유영의 시구와 나라의 시구하겠습니다.
그래도 연습했던 것만큼 잘 던져서 좋고요. 그리고 나오면서 최고의 미남 선수인 우리 신수창 선수님 뵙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넥센 화이팅!